띠띠띠띠띠 스토리 이십사 개, 스물두 개. 띠띠띠띠 미션 유의 마음. 찐. 아, 방금 미션 보지 않았나 내가? 그렇지, 그렇지. 퀘스트를 점점 깨봅시다. 어서오세요. 투이스님. 아, 뭐야, 헐. 나락의 못. 이제 깨기 점점 힘들 것 같은데. 칠십 레벨이요. 나 칠십 레벨 한 마리밖에 없는데. 아, 빡셀 것 같은데 칠십 레벨. 아, 얘가 칠십삼이야. 네이버에서 잠시만요.
いくよ。いくよ。
맞으라고 이거.
見てね。
네이버에서 그거 뭐더라 화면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까먹었는데. 킬러 만티스 노래 하나에 맞고 바로 가 다. 잘가. 사기. 무슨 노래 들으면 다 죽어. 나이스.
楽しかった。
그 뭐냐, 이거 여기 보면 보여드릴게요. 어디지? 이거다. 이건가? 혹시 이거 신청 어디 하시는지? 어디서 하시는지 아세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어제 방송하는 김에 하고 싶은데 잠시만요. 어, 오케이. 이거 내려놓고 음, 이거, 이거거든요. 이걸 옆으로 치워놓으면 이거, 이거, 이거. 이건데 모집한다고 이십오일날 밝혔다. 그러니까 어제 방, 생방송 이벤트 신청자를 모집한다 이십오일날 밝혔어요. 그래가지고 이번 생방송 이벤트 참여 신청자를 별도 웹사이트를 통해 오는 삼십일일까지 신청한다. 이게 있고요. 추첨을 통해 오십 명이 선정돼 발표 계획이다. 출시 기념 방송은 팔월 오일 여섯 시부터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며 오후 일곱 시부터 트위치 통해 생중계된다. 이게 어, 한국에 삼십만 명 있고 해외는 사백만 명 있다는 소린데, 이거 신청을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트위치로도 방송할 수도 있거든요. 트위치로도. 근데 이거를 신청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서, 이 반다이 이 남코 엔터테인먼트 여길 들어가 보니까 어 뭐지, 다크 소울이랑 그 스팀 게임 몇 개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신청하는 데는 모르겠어요. 이게 여기를 이제 엔터테인먼트 코리아 쳐서 어디 있더라? 이거거든요. 이거 반다이남코 엔터코리아 코리아. 이거는 그 회사 채용 그거고, 이건 이제 이건데, 그래서 유튜브 같은 거 있는 거 보면은 여기서 이제 방송 뽑는 게 많은데, 음, 이게 소드 아트 온라인인데, 어씨 안 뜨는데? 이 소드아트온라인 치면 이게, 이게 떠요. 플스 거. 이게 플레이스테이션 거거든요. 아, 이것도 플스만 있으면 이거 방송할 텐데. 방송할 텐데. 이거랑, 하... 여기, 여기가 맞는데 방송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블로그에서 하나? 이건 플레이스테이션 포잖아. 플스. 피피 및 공식 안내. 공식 사이트를 들어가야 되나?
뭐 들어가도 뭐 그냥 다운받는 거밖에 없는데 스펙은 뭐야? 일부 지연되지 않은 기종도 있습니다. 게임 내 공지는 없나요? 잠시만요. 게임 내 공지? 어... 게임 내 공지라? 잠시만요. 빨리빨리. 뜬뜬 빰
レベルアップね。
레벨업. 방어의 결정. 열여섯 갱. 게임 공지 한번 봐볼게요. 거기서 있을라나? 타운. 타운 가서 여기서 공지사항일 텐데 장애는 아닐 테고, 이거는 이건 주는 거고 이건 아니고
甘いわ。
이것도 아니고
甘い。
<clears throat> 이것도 아닐 테고 이건 뭐지? 서머 캠페인은 뭐야? 이것도 아니야. 왜 안 보이잖아요. 잘못 올린 걸까요? 공지는 뭐 아이템 그런 건데. 아까 그거 다시 보여주세요. 예. 이거요. 아, 모집한다고 하잖아요. 삼십일 일까지.
오십 명. 이 사람들이 방송한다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이 회사 사람들이 방송한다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왜냐하면은 이 회사 사람들이 방송을 한다면 오십 명을 뽑을 리가 없거든요. 이렇게 많이. 아닌가? 이거요? 포머스. 포머스, 포머스. 게임 커뮤니티. 포머스 게임 커뮤니티. 카카오 스토리에서 뽑으려나? 아닌데. 그만, 그만 이마다해. 배고프니? 이거까지 다 했는데. 아니, 포머스에서 이렇게 검색하면, 그러면 여기, 여기 이게 있잖아요. 여기. 여기 딱 떠요. 이게, 아, 이게 반다이 남코는 아니건, 여기는. 여기, 여긴 아니에요. 여기는 그 회사 그거라서.
반대 본 사이트 아니거든요. 봐봐요. 기업의 가치, 제품 소개, 주요 게임, 인재 채용. 여기는 아니야. 여기는 사람 뽑고 그런 거야. 도대체 이벤트. 봐봐. 여기는 아닌데 여기가 맞거든요. 확실하게. 아, 진짜 이런 것도 방송하고 싶다. 이런 거나 공지 포스트. 근데 여기 보면 없어. 여기는. 트위터요? 잠시만요. 어? 안 들어가져요. 사이트가 안 들어가지는데? 찾을 수 없다는데? 뭐 잘라야 되나? 이거 잘라야 되나 본데? 이것도 아닌데? 아닌데? 이거 자르고 여긴가? 아, 근데 이건 일본 사이트인데? English. 일본 쪽이요? 어. 코리안. 네, 그래가지고 이건 캐릭터인데?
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트위치에서 방송을 해봐야 되나?
甘いわ。
댓글 뭐 달 수 있는 거 없나? 음. 그 웹사이트 방송 시 방송 어 생방송 이벤트 참여 어떻게 하나요? 도배 방지 문자가 뭐야? 육 에이치 육육 엠. 좋았어. 내일 찾아봐야겠다. 저거는 또 따로 내가. 야, 뭐야 얘. 얘 장애인이야 얘?
残念ね。
얘, 얘, 얘. 아, 그거 누르지 말고 이 설명 봐봐 이거. <laughs> 미친놈이야 지금. 잠깐만. 뭐 찾아봐야 할지 모르겠는데. 와, 한국에서 삼십만 명이나 다운받았어? 꽤 많이 다운받긴 했다. 간장이 있을 줄. 이 할아버지랑 요리를 해먹은 적이 없는데? 네. 전 세계 역시 일본 애니의 힘이 큰 것 같아.
へえ。
<clears throat>
そうだな。
キリト君。
アスナ。
이런, 이런 장면 있던가? 내 기억이 안 나는데? 기억이 안 나. 아무리 생각해도 기억이 안 난다고. 도마뱀이다. 어, 이건, 이건 기억나, 이거는. 이렇게 물고기 장면 기억나는데, 있어요? 어. 이, 이 물고기 장면 나오는데, 그, 물고기 먹는 거랑, 침대 모션은 기억이 안 나네요. 그건 기억이 안 나요.